안녕하세요. 우리아이발달지원단입니다. 저희는 발달 지연에 대해서 주로 상담을 많이 하는데요. 요즘에 자폐가 많이 알려지다 보니까 어, 사회적 상호작용에 대해서 상담을 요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소아정신과 전문의이신 부산 백병원의 강제욱 교수님과 함께 사회적 상호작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자폐는 상호작용에 문제가 있다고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데요. 어, 이제 아이가, 내 자녀가 이제 놀이를 하는 걸 보면은, 음, 다른 친구들과 같이 놀이를 하는 친구도 있고, 아니면 혼자서만 노는 아이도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혼자서 노는, 우리 아이가 혼자서 논다고 하면 부모님이 좀 걱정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 아이가 사회성이 좀 늦지는 않은가, 혹시 자폐는 아닌가, 뭐 이런 상호작용에 대해서 이제 발달을 걱정하기도 하는데, 어, 혼자 논다고 해서 어, 그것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혼자 노는 요런 아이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보아야 하는 걸까요, 교수님?
어, 일단 유아가 혼자 노는 것은 이제 발달의 자연스러운 과정일 수도 있고 또 이제 사회적인 상호작용의 어려움이 나타나는 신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신중하게 접근을 할 필요는 있습니다. 근데 우선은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발달 단계에 맞는 이제 놀이 유형을 가지고 있는지 그것을 이해하는 건데, 보통 유아라고 하면 이제 이, 삼 세까지는 사실 이제 평행놀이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고, 이 놀이는 아이들이 한 공간에 같이 있긴 하지만 결국 각자 노는 방식으로 각자의 놀이에 집중하는 어, 시기를 일컫습니다. 어, 삼 세가 넘어가면 이제 그때부터 점차 다른 아이들하고 함께 예, 놀이하는 시간들이 이제 늘어나는데, 만약에 아이가 충분한 나이가 되었음에도 혼자서 이렇게 노는 모습이 있다면 한 번쯤은 어, 이 아이가, 우리 아이가 좀 사회성의 문제가 있나, 좀 도움이 필요하나 하는 이제 문제를 의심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이 부분들을 또 고려할 때 또 중요한 거는 아이의 타고난 기질도 한번 살펴보셨으면 하는데, 어, 사실은 아이들마다 타고나는 기질은 뭐 좋고 나쁨의 문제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 뭐 그게 좋은 것 나쁜 것의 기준이 아니라는 것을 좀 이렇게 아셨으면 하고요. 어, 타고난 기질이 사실 내향적인 아이들이 있습니다. 어, 그 아이들은 사실 혼자 노는 것을 좀 더 선호하고, 어, 스스로에게 집중하는 활동을 더 좋아, 이렇게 좋아하고 편안해 하죠. 그래서 어, 혼자 노는 게 편안한 아이들이 분명 있습니다. 어, 반면 하지만 이제 이 아이들은 사실 요, 그 환경이 이제 요구를 하거나 주변의 어떤 요구에 따라서는 자기 어떤 성향을 조금 바꿀 수 있는 그런 이렇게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다른 사람하고 어울리지 못해서가 아니라는 것을 이렇게 우리가 좀 고려를 해야 됩니다.
어, 이 아이들은 또 특히나 이제 소수의 친구라고 또 친구들하고의 관계는 이제 유지를 잘 할 수가 있다고도 보는데, 이런 모습들이 있는지 또 내 아이의 기질이 어떤지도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고요.
음.
음, 또 한 가지는 이 아이가 이제 놀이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다른 아이들과 상호작용을 시도하나, 어, 이런 모습도 한번 살펴보셨으면 합니다. 어, 다른 아이들한테 관심을 보이고 또 종종 함께, 어, 놀려고 시도를 한다면 대, 대체로는 자연스러운 발달의 과정으로 볼 수가 있고, 어, 반대로 이제 전혀 관심을 보이지 않거나 또 다른 사람의 접근을 불편해하거나 완전히 차단하거나 하는 경우에는 사회성의 문제가 있다고, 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어, 또 한 가지 이제 부모님들이 보셨으면 하는 거는 아이가 노는 과정에서 이 놀이의 내용이 어떤지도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는데, 보통 아이들이 놀면서 이제 상상놀이라고 하는 것들을 하는지, 또 그 장난감을 그 용도에 맞게 활용을 잘 하는지 이런 것도 한번 살펴보셨으면 합니다. 예를 들면 아이가 이제 자동차를 가지고 붕붕 하고 차소리를 내면서 이렇게 사람을 태우고 뭐 또 인형한테 이제 음식을 먹이거나 보살피는 놀이를 할 때 우리는 보통 기능적으로 잘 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이러지 않고 반, 이렇게 반대로 이제 단순히 차의 바퀴를 굴리는 것에 집착을 하거나 또 인형의 특징적인 촉감이나 냄새에만 집착한다면, 어, 이 아이의 어떤 사회성 발달의 어려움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교수님. 그러면 혼자 노는가 이거보다는 이 아이가 다른 사람과 소통을 하고자 시도를 하는가, 어, 이것이 이제 중요한 부분이겠다, 그죠?
네, 맞습니다.
어, 네, 저희는 음, 현장에 유아교사, 그러니까 선생님들에 대한 상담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선생님들이 최근에 많이 상담 요청을 하는 부분은 어, 이 아이가 의사소통은 잘 하는 것 같은데, 말을 잘 하는 것 같은데, 근데 너무 일방적으로 하는 것 같다. 어, 같이 대화하는 느낌보다는 너무 일방적으로 쏟아내는, 어, 이런 일방적인 소통을 많이 한다. 어떻게 하면 좋은가? 이런 이제 상담 요청도 많이 하더라고요. 어, 그렇다면 이 상호작용 측면에서 의사소통은 어떤 그, 어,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걸까요, 교수님?
음, 일단 이제 보통 저희가 이제 의사소통이라고 하는 게 본질은 실은 이제 관계 형성에 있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어, 관계를 형성하려면 일단 단순히 언어뿐만 아니고 상대방의 표정이나 말투 그리고 몸짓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정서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연결되어 있다는 것 자체가 이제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유아가 이제 의사소통을 통해서 자신의 감정과 생-, 느낌, 생각을 적절한 언어와 또 표정으로 상대방한테 전달을 하고, 어, 이렇게 반대로 상대방의 감정과 느낌, 생각을 이해하는 과정에서 적절한 관계가 형성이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말을 아무리 유창하게 하더라도 자기 생각이나 감정을 제대로 이렇게 전달하지 못하거나 뭐 일방적인 대화를 한다거나 상황에 맞는 적절한 위로나 공감 이런 것들을 하지 못한다면 사실은 말을 아무리 유창하게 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올바른 건강한 관계 형성을 이렇게 어, 만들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음. 음.
그래서 사회적 상호작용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제 언어랑 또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하고 서로 이해하고 적절한 반응을 하는 상호작용을 이게 그 불러일으킨다는 점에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어, 이런 것들이 이제 가능해져야 유아가 성장하면서 이제 뭐 흔히 말하는 이제 장난감 같은 것들을 양보를 하거나 뭐 차례를 기다리, 기다린다거나 어, 상대가 원하는 게 뭔지를 고려해서 또 내가 원하는 것들을 적절하게 이제 요구하는 이런 과정들을 이렇게 이뤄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과 서로 이해하고, 어, 그 다른 사람에 대해서 내가 이제 적절하게 반응을 해주고 이런 상호성이 잘 형성이 되어, 되고 있는가? 이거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음, 네.
어, 그렇다면, 어, 우리 아이가 사회적 상호작용에 어려움이 있는지 이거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징후 어, 들이 있다면은 어떤 부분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뭐 이렇게 발달에 또 상호작용의 어려움이 이- 나타나는 것들을 발견하는 것 부분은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첫 번째로는 사실 이렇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눈 맞춤과 이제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을 어, 적당히 적절하게 잘 이렇게 그 나타내느냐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네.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눈 맞춤을 회피하거나 시선 맞추기를 어려워하거나 또는 이제 웃음이나 놀람 같은 이제 얼굴 표정이나 이런 몸짓을 이제 감정으로 표현하는 게 다른 아이들보다 많이 부족하거나 뭐 이럴 경우에는 아이가 이제 좀 이제 사회성이나 상, 이렇게 상호작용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있다고 이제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이런 경우는 실은 이제 아이가 이제 불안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또 기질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울 때가 많이 있다고 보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호명 반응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이제 아이의 이름을 이렇게 익숙한 사람이 불렀을 때 반응이 없는 것이 이제 또 하나의 신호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래서 자주 이름을 불러도 반응이 없거나 무심하게 보이거나 어, 또는 특정 소리에는 예민하게 반응을 하지만 사람의 목소리나 이런 데 반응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에는 이제 시, 조기 증, 신호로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어, 중요한 거는 어, 이런 이제 호명 반응이 없는 게 아이가 또 놀이나 게임 같은 거에 몰두했을 때 이렇게 호명 반응이 없는 것과는 다르다는 거, 그 부분이 좀 이제 중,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 어, 예, 대부분 그때는 다들 이렇게 관심이 없는 거니까 그런 걸 가지고 이제 조기 징후라고 얘기하기는 어렵고, 어, 세 번째로는 이제 사회적인 관심의 부족을 이렇게 들 수 있습니다.
음. 그때는 불러도 안 보겠죠. 음, 음,
어, 다른 아이들하고 자연스럽게 어울리거나 어, 놀이에 참여하는 시도가 없고 어, 지나치게 혼자 노는 모습이 관찰되거나 또 이제 어른들이나 또래 행동을 따라하거나 모방하는 게 행동이 부족하거나 사람보다는 물건에 더 관심이 많거나 이런 경우에 이제 사회적인 관심의 부족이라고 좀 의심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네 번째로는 이제 사회적인 규칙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있다고 보는데, 뭐 사회적인 규칙이라는 게 예를 들면 차례를 기다리거나 뭐 조용히 해야 된다거나 어, 예절을 지켜야 되었던 상황이나 상대방의 기분이 뭐 나쁘거나 이럴 때 이제 내가 어떻게 행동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이해하는 게 어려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이제 언어 발달의 부분에서 이제 발달이 비정상적인 패턴이 나타난 경우가 있습니다.
음.
또래보다 언어가 느리거나 또 말을 배운 후에도 이제 의사소통이 매우 제한적이거나 또 앞서 말한 것처럼 의사소통이 상호작용을 위해서 이제 말을 하는 것보다는 특정 문장이나 단어를 반복하거나 혼잣말을 자주 하는 경우가 나타난다면 사회성의 부족으로 이렇게 의심을 해볼 수가 있는 어, 징후가 될 수 있습니다.
음. 음.
어, 여섯 번째로는 이제 감각에 대한 부분인데, 어, 특정 감각에 예민하거나 또는 특정 자극이나 감각에 둔한 이런 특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소리나 빛, 뭐 촉감 등에 지나치게 예민하거나 뭐 이런 아이들은 이런 소리나 빛, 본인이 이렇게 회피하는 어떤 감각에 대해서 어, 적극적으로 피하려고 하거나 강한 거부감을 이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이제 놀이 방식에서 어, 보통 우리가 제한적이고 뭔가 의미 없는 놀이 패턴이 반복되는 모습이 보일 때 이제 위험 징후라고 또 종기 징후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어, 기능적인 놀이라고 하는 이렇게 장난감을 소리 내면서 이렇게 의미 있게 가지고 노는 게 아니라 특정 방식으로만 반복해서 가지고 놀거나 새로운 시도를 잘 하지 않거나 하는 경우에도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사실 이제 이런 징후들을 말씀을 드릴 때 뭐 한 가지가 나타나서 이게 자폐의 어떤 징후가 나타나는구나 하고 걱정하실 건 아니고 이런 행동들이 여러 가지가 어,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면 그때는 이제 이게 조기에 이제 전문가, 이게 정, 이게 정신과 전문의나 발달 전문가를 만나서 상담을 진행하고 아이가 잘 자라고 있는지 아니면 좀 도움이 필요한 부분이 있는지를 이제 그 상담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어, 징후가 여러 가지다, 그죠?
네.
눈 맞춤, 호명 반응, 그리고 이제 사회적인 관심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규칙에 대한 이해가 또 부족하거나, 어, 언어 발달이 또 비전형적이다, 아니면 또, 어, 이 감각적인 이상이나, 어, 놀이 방식이 뭔가 이제 특이점들이 보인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징후들이 있는데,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어, 아이들을 볼 때, 어, 우리 아이는 이런 이제 징후들의 어떤 부분들이 보이는지 좀 잘 관찰을 해보시면 도움이, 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음, 지금까지의 이야기가 어, 우리 아이의 어, 사회적 상호작용의 어려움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상 우리 아이 발달지원단이었습니다.